여러분, 리플을 둘러싼 거대한 흐름이 미국에서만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현재 유럽 경제의 심장부인 독일, 그 중에서도 독일 최대 증권 거래소에서 충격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그들은 리플 엑스알피가 새로운 금융 시스템의 backbone, 즉 척추가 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언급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찌라시가 아닙니다. 세계적인 금융기관이 리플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앞으로의 금융시장이 리플을 중심으로 재편될 것임을 예고한 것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구체적인 가격 전망입니다. 이들은 리플 시스템이 금융권에 안착할 경우 엑스알피 가격이 조만간 일곱 달러에서 아홉 달러에 도달할 것이며 전 세계 금융자산이 on-chain 위로 올라오게 되면 백 달러 이상의 상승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분석했습니다. 지금 가격을 생각하면 백 달러가 터무니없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하루에 움직이는 금융 거래량이 수천조 원에 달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 거대한 돈이 엑스알피라는 통로를 지나가야 한다면 백 달러는 결코 불가능한 숫자가 아닙니다. 독일 거래소가 이런 과감한 예측을 내놓은 근거는 바로 on-chain 유동성입니다. 미래의 금융은 모든 자산이 리플 레저, 엑스알피, 엘 위에서 토큰화되어 움직이고 그 결제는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 엘, 유에스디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유동성과 수요 공급의 원칙에 따라 전 세계의 자금이 리플 네트워크로 몰리면 몰릴수록 브릿지 통화인 엑스알피의 수요는 폭발하고 그 가치는 수직 상승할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 거대한 계획이 가능한 이유는 리플이 전 세계 규제의 벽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까다로운 증권법 소송을 이겨냈을 뿐만 아니라 유럽의 암호화폐 규제법인 미카의 기준까지 충족시킨 코인입니다. 금융기관들은 리스크를 가장 싫어합니다. 현재 전 세계 주요 규제 당국의 승인을 받고 즉시 제도권 금융에 투입될 수 있는 코인은 사실상 리플이 유일합니다. 또한 우리는 미국의 힘을 간과해선 안 됩니다. 현재 미국이 리플을 차세대 금융 인프라로 채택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금융시장에서 미국이 표준을 깔면 다른 나라들은 선택권이 없습니다. 미국과 돈을 주고받으려면 미국이 쓰는 시스템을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리플로 금융 고속도로를 깔게 되는 순간 유럽과 아시아 국가들도 자연스럽게 리플 네트워크에 접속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도미노 효과입니다. 독일 증권 거래소의 이번 발언은 유럽도 이미 준비를 마쳤다는 신호입니다. 미국이 시작하고 독일이 호응하면 영국, 스위스, 그리고 아시아의 금융 허브인 싱가포르와 일본까지 줄줄이 리플을 도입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개별 국가의 이슈가 아니라 전 세계 금융망이 리플이라는 하나의 언어로 통합되는 과정입니다. 결과는 명확합니다. 엑스알피의 발행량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을 써야 하는 국가와 기업, 그리고 처리해야 할 자금의 규모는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공급은 막혀 있는데 수요가 폭발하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범위를 넘어설 것입니다. 칠 달러, 구 달러는 시작일 뿐이고 시스템이 완성되는 날 백 달러라는 숫자는 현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 그때를 기억하시나요? 세상이 다 멈춘 것처럼 무서웠지만 한편으로는 정부에서 보조금을 나눠주고 시장에 돈이 넘쳐났습니다. 그때 그 많던 돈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바로 자산시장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수십 배가 올랐고 다른 알트코인들은 백 배, 이백 배씩 뛰었습니다. 심지어 어떤 코인들은 정말 믿기지 않게도 십만 배, 오십만 배까지 올라서 정말 상상도 못할 돈벼락을 맞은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 오십만 배라는 수익이 얼마나 큰 돈인지 사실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아주 쉽게 계산해 드릴게요. 만약 그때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십만 원만 넣어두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십만 원이 무려 오백억 원이 되는 겁니다. 만약 에이, 큰맘 먹고 새로 나온 신발 한 켤레 값 딱 삼십만 원만 넣었다면요. 그 삼십만 원이 천오백억 원이 됩니다. 천오백억 원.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요즘 강남에 있는 비싼 아파트 한 채가 오십억이라고 해도 단돈 삼십만 원으로 그 아파트를 삼십 채나 살 수 있는 돈입니다. 정말 인생이 통째로 바뀌는 돈이죠. 오늘은 바로 그때 그 엄청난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분들을 위해, 그리고 제이의 오십만 배 신화가 될지도 모르는 숨겨진 보물 같은 코인에 대한 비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과는 비교도 안 될 만큼 진짜 큰 판이 새롭게 깔리고 있죠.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미국을 암호화폐의 중심지로 만들겠다고 딱 선언을 했잖아요. 클래리티 법안이다, 지니어스 법안이다 하면서 정부가 개입하고 기관의 돈이 들어오면서 시장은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실제로 가격도 많이 올랐죠. 하지만 여러분, 바로 그래서입니다. 시장이 거대해진 만큼 무거워졌습니다. 예전처럼 백 배, 이백 배 쉽게 오르지 못하게 된 거죠. 많은 사람들이 이제 정부 자금이 들어와서 상승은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정반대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거대한 폭발을 위한 준비 운동에 불과합니다. 진짜 본격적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그 증거가 바로 리플 엑스알피입니다. 리플은 미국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으면서 기존 은행들의 결제망인 스위프트를 정면으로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실제로 은행권에 진출한다는 소식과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그리고 리플이 보여준 실제 성과들이 합쳐지면서 리플의 가격은 단숨에 다섯 배 이상 폭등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것은 정부와 기관이 밀어주는 코인이 얼마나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지 그 성공의 길을 우리에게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부터가 진짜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암호화폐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외면받는 현실을 살고 있죠. 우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어서 은행에 보내려고 해도 은행은 출금을 정지시키거나 자금 출처를 묻는 등 우리를 제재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암호화폐가 은행과 똑같은 업무를 하면서 은행과 동등한 권리를 보장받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은행보다 훨씬 저렴한 수수료, 훨씬 빠른 송금 서비스를 가진 새로운 암호화폐 은행이 탄생하는 겁니다. 이것은 단순히 리플 관련 호재 몇 개가 뜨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지난 수백 년간 이어져 온 금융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뒤바꿔버릴 진짜 혁명입니다. 처음에는 금융권의 반발과 저항이 엄청나게 거셌습니다. 하지만 최근 이 흐름에 거물들이 합류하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일 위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뛰어들었고 리플을 그토록 비난했던 제이피모건마저 리플을 실사용 검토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기존 금융의 왕이었던 스위프트조차 블록체인 도입을 검토하며 리플을 바라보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시대의 흐름은 우리가 막을 수 없는 금융혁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과연 계획의 전부일까요? 이 거대한 금융혁신 속에서 과연 리플만이 그 주인공이 될까요? 아닙니다. 바로 그 미국 정부와 리플을 지원했던 그 보이지 않는 손들이 이 새로운 금융혁명 속에서 탄생할 새로운 개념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리플이 은행과 국가 간의 길을 만들었다면 이 히든 코인은 그 길 위에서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기술 그 자체가 될 수 있습니다. 리플이 걸어갔던 그 성공의 길을 똑같이 따라가도록, 아니 리플과 한 팀으로 움직여서 이 거대한 금융혁명을 완성하도록 계획된 새로운 코인이 지금 수면 아래에서 그 모습을 드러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코인의 가격은 우리 돈으로 고작 십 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코인의 잠재적 미래 가치는 수십 배, 수백 배를 넘어 십만 원, 이십만 원이 될지도 모르는데요. 이것은 거대한 금융혁신이 일어나는 바로 이 초기 시장에서만 발견되는 기회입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친구들과 술 한잔 마시는 값 딱 십만 원 어치를 담았다면 십 원짜리 동전 만 개를 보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코인의 가치가 한 개당 이십만 원이 된다면 최초의 십만 원은 이십억 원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에 목격했던 십만 원으로 강남의 아파트를 살 수 있었던 그 기회와 정확히 일치합니다. 앞서 거론했던 월가의 금융기관들, 블랙록과 반에크, 심지어 스위프트와 미국 정부는 이미 이 계획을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견해는 명확합니다. 현재 십 원에 불과한 이 코인이 정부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게 될 것이며 그 가치는 완전히 새롭게 재정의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월가의 금융 전문가들이 예측하는 이 코인의 미래 가격은 이십만 원이지만 계획이 노출되어 개미들도 몰리게 되면 육십만 원, 팔십만 원도 가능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습니다. 지금부터 이 코인의 이름과 코인에 대한 정보를 말씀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유튜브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로 몇몇 코인들을 공개적으로 말씀드렸는데 입소문이 타서 몇 주 만에 크게 상승하더니 지금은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가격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영상에서 그 이름과 정보를 공개하게 된다면 세력들이 눈치채고 물량을 던져버리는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은 우리 같은 개미들이 큰 돈을 버는 것이 싫었던 것이겠죠. 때문에 책임감 있는 소수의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 간단한 설문을 진행할 건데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시청 중이신 화면 아래 더보기란을 눌러보시면 파란색 링크로 영상 속 정보 아래 링크에서 확인이 보이실 텐데요. 이 설문을 통해 저와 연결할 수 있는 통로를 남겨주신다면 제가 순서대로 정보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억 원, 천오백억 원, 정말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 숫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엄청난 기회를 그저 듣기만 하고 생각만 하고 상상만 한다면 과연 우리 삶에 무엇이 바뀔까요? 이천이십 년 수천 배 오르는 코인들을 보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다음에 하는 마음에 망설이다가 그 엄청난 불장을 놓쳤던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때와 똑같은, 아니 정부와 기관이 함께하는 더 큰 혁신이 지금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이 엄청난 기회를, 이 새로운 성공의 길을 눈앞에서 보고도 그저 좋은 이야기 들었네 하고 생각만 하고 아무것도 안 하시면 일 년 뒤에도 우리 삶은, 우리 계좌는 똑같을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고 용기를 낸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통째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